네, 안녕하십니까. 조희전 작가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저녁입니다. 제가 책을 많이 읽는데요. 책을 읽어도 읽어도 인생의 해법을 찾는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길을 찾는데 책을, 책 속에 길이 있다는 말이 있는데 책을 아무리 읽어봐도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참 답답할 때도 많고 이제부터는 사람을 만나봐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. 하지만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우리와 접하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도 딱히 방법을 찾을 수 없는 게 현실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보다 많은, 어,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압축된 책을 통해서 해법을 찾는 것을 저는 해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조차도 쉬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-, 결국 해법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. 결국 자신 안에 있는 것들을 자신을 아-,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자신을 파악하고, 어, 해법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그렇게 깨닫게 됩니다. 누구도 내 안에 그런 있는 것과 내 현재 처지, 상황, 어, 그 배경 같은 거를 누구도 저 자신보다 더 잘 파악하고, 어, 활용할 방법을 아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. 결국 자신을 잘 파악해서 자신만의 해법을 자신에게 적용해서 자신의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리고 오늘은 긍정확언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아까 녹음을 했는데 소리가 녹음이 안 되는 바람에 다 날아가 버려서, 어, 다시 읽어야 되는데 참 힘이 듭니다. 하지만 뭐 약속은 약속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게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. 내게는 원하는 모든 것을 실현할 힘이 있다. 내게 필요한 돈은 반드시 수중에 들어온다. 멋진 일로 가득 찬 나의 잠재의식은 반드시 모든 소망을 이루어준다. 언제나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결단하고 행동한다. 내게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 힘이 있다. 나는 나날이 점점 더 좋아진다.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. 인생은 배움이다. 배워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.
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을 만큼의 시간, 에너지, 지혜, 돈을 가지고 있다. 나는 항상 진심을 다하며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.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. 내 삶은 반드시 많은 이의 지지를 받는다. 나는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다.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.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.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. 내게는 좋은 것만 모여든다. 나는 커뮤니케이션의 달인이다. 기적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. 내게는 우주의 무한한 풍요로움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있다. 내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꿈과 행복을 주는 힘이 있다. 내 인생을 방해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신은 내게 무한한 부와 건강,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준다. 내 파워는 고갈되지 않고 언제나 흘러넘친다. 나는 언제나 최고의 선택을 한다. 나는 성공하기까지 끈기 있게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 나는 항상 최고의 수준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어, 웰싱킹에 나오는 아침 긍정확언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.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. 나는 성장하고 있다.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. 나는 용기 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나는 긍정의 왕이다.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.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. 나는 한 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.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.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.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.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우고 있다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. 네. 오늘은 짧게 이 두 가지 책에서 나오는 긍정확언만 해봤습니다. 네. 어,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주말인데 또 주말에 저녁이 돼가지고 벌써 주말에 이분의 일이 지나가 버린 느낌입니다. 저는 오늘 늦잠을 자느라 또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. 참 아쉬움이 남는 주말이지만 어, 지금부터라도 앞으로의 시간을 잘 활용해서 주말을 값지게 보낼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인생의 해법을 스스로 찾아서 어, 적용하여서 보다 성장하는 더 저 자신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하고 저는 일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